10개 받고 10개 더! <laughs> 자, 갑니다. 여러분들의 이 기세를 몰아서. 여러분 그거 알아요? 여기서부터는 여자친구가 있을 때, 우리를 정말 곤란하게 했을 때 하는 나오는 거예요. 길죠? 긴데 다 몰라도 돼. 내가 알려줄 거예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이 밑에 있는 거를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이 내용만 신경을 쓰세요. 평생 잠깐 할 얘기가 있는데. 잘 보세요. 여자친구가 여러분들한테 와가지고 되게 진지하게, 아, 있잖아. 잠깐 할 얘기가 있는데 이래요. 아, 쟤가 나한테 헤어지려고 하려고 그러나? 막 이래. ちょっと 잠깐 이야기가 話が 있는데 あるんだけど 다시 잠깐 할 얘기가 있는데 ちょっと話があるんだけど 그쵸? 다시 한 번 더. 잠깐 할 얘기가 있는데 ちょっと話があるんだけど <coughs> 자, 여러분 잘 봐요. 세 덩어리로 읽을 거예요. 이거를 기억하라는 게 아니야. 읽기만 하면 돼요. 잠깐 할 얘기가 있는데 ちょっと話があるんだけど 한 번 더. 잠깐 할 얘기가 있는데 ちょっと話があるんだけど 잠깐 할 얘기가 있는데 ちょっと話があるんだけど 자, 세 번씩 따라하세요. 잠깐 할 얘기가 있는데 ちょっと話があるんだけど 그렇죠. 잠깐 할 얘기가 있는데 ちょっと話があるんだけど 한 번 더. 잠깐 할 얘기가 있는데 ちょっと話があるんだけど 그렇죠. 그렇죠. 와, 이거 한글로 치는 것도 어렵네요. 한글로 쳐도 되고요. 입으로 따라 하셔도 돼요. <laughs> 아, 요렇게 해도 돼. 그렇죠. 요렇게 써도 상관없어요. 벽에 딱 이렇게 해가지고 멋있는 척 하면서 ちょっと話があるんだけど 이렇게 하셔도 상관없어요. 그렇죠. 진짜 입으로 말할 때 입으로 말하셔야 돼요. 이건 이렇게 안 써도 돼. 입으로 말해도 돼. 자, 그리고 이거 되게 무섭죠. 이건 좀 이거는 이거랑 전혀 상관없는 얘기인데 여러분 사장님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말이 그거잖아요. 저 드릴 말씀이 있는데. 그 사장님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소리는 드릴 말씀이 있는데 이게 제일 무섭대요. 요거랑 좀 상관이 없어요. 자, 우리 남자친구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말, 여자친구가 잠깐 할 얘기가 있는데 이게 무섭고요. 사장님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말은요, 월급 올려달라는 게 아니야. 저 드릴 말씀이 있는데 이게 제일 무섭대요. <laughs> 아, 너 퇴사하는구나. 너 여기 그만둘라 그러는구나. <laughs> 이런 걸 이제 다 알겠죠. 아무튼 그런 거고. 자, 그래서 잠깐 할 얘기가 있는데 ちょっと話があるんだけどちょっと話があるんだけど 배웠어요. ちょっと話があるんだけど 라고 해요, 여자친구가. 그죠?
그리고 이런 표현도 있어요. 이건 또 뭐 다른 표현인데, 아, 고백하기 전에 써도 돼요. 고백하기 전에 써도 되고, 헤어지기 전에 쓰셔도 돼요. 진짜 할 얘기가 있을 때, 진짜 잠깐 할 얘기 있을 때, 똑같이 그냥 쓰시면 돼요. 자, 늙었네요. 후케마시타네. 되게 오랜만에 내가 여러분들을 봤어. <clears throat> 내가 여러분들을 되게 오랜만에 봤어. 한 1년 만에 봤나? 그래가지고 딱 봤는데, 여러분들이 나한테 나를 뚫어져라 이렇게 쳐다보더니, 쌤, 아, 근데요. 후케마시타네. 쌤 되게 늙었네요, 좀. 이런 거예요. 실내 표현이에요. 맞아요. 실내적인 표현인데, 자, 이게요, 면전에다 대고 얘기하면 실례예요. 근데 사진 같은 거 보면서, 아, 후케마시타네. 속으로 생각할 수도 있고, 뭐 등등등. 암튼, 늙었네요. 이래. 내가 여러분들한테, 아, 여러분들, 후케마시타네. 했어요. 그랬더니, 바카니시텐노. <laughs> 내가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 후케마시타네. 이랬어요. 그때 여러분들이, 바카니시텐노. 이렇게. 이렇게. 이럴 때 쓰는 겁니다. 자, 후케마시타네. 자, 세 번씩 따라하고 넘어갑니다. 늙었네요. 후케마시타네. 늙었네요. 후케마시타네. 당신 늙었네요. 후케마시타네. 오케이. 꼭 써보시길 <laughs> 바랍니다. 후케마시타네. 후케마시타네. 그쵸. 히도이나. 그쵸. 자, 여자친구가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나더니 갑자기 남자친구한테 막 퉁퉁대, 막 틱틱대고, 막 표정 썩어 있고, 뭐만 하면 자꾸 짜증내고, 여자친구가 그러는 거야. 그래서, 아, 저, 왜 이상해, 여자친구가. 여자친구가 되게 이상해. 그래가지고 조심스럽게 물어봤어. 너 화났어? 야, 너 뭐, 내가 뭐 잘못했어? 너 화났어? 그랬더니, 오코테나이 이래요. 웃으면서, 아, 화 안 났어. 이러는 거야. 오코테나이. 한 번 더. 오코테나이. 그렇죠. 화 안 났어란 표현이야. 화 안 났어란 뜻이야. 오코테나이. 근데 이거를 상황극으로 좀 보자면 여자친구가 화 안 났어. 아, 화 안 났다고. 화 안 났다고. 아, 그거 되게 짜증나게 물어보네. 화 안 났대잖아. 왜 자꾸 물어봐? 화 안 났다고. 오코테나이. 화났어. 내가 뭐 잘못한 거 있어? 화 안 났어. 오코테나이. 지금 화내는 거야? 화났지 너. 오코테나이. 뭐라고요? 오코테나이. 자, 여러분 세 번씩 할게요. 화 안 났어. 오코테나이. <laughs> 이거 화 안 났어. 오코테나이. 화 안 났어. 오코테나이. 그렇죠. 그렇죠. 넘어갑니다.
그래서 이 여자친구랑 맛있게 뭐 이렇게 좀 여자친구가 상태가 좀 그렇긴 하지만 맛있게 케이크를 먹었어. 케이크를 막 이렇게 먹고 있는데 갑자기 여자친구가 케이크를 그냥 먹으면서 얘기를 해요. 그것도 되게 조용조용하게 여자친구가 얘기합니다. 아, 바람 피고 있지. 이렇게 먹으면서 얘기해. 그게 너무 무서워. 여자친구가 먹으면서 얘기를 해. 浮気してるでしょ. 자, 浮気してるでしょ. 浮気, 이 한자 浮気는요, 바람이란 뜻이에요. 바람. 바람 피다 할 때 그 바람이에요. 浮気してるでしょ. 바람 피고 있지. 이런 표현이에요. <laughs> 자, 바람 피고 있지. 浮気してるでしょ. 그리고 막 화내면서 말하지 않아. 케이크 먹으면서 갑자기 천천히 얘기해. 정말 무서워. 浮気してるでしょ. 너 바람 피고 있지. 그치? 浮気してるでしょ. 그쵸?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무서워. 浮気してるでしょ. 이렇게 물어봐. 아, 무서워. 자, 여기서 바람은 浮気라는 게 바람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浮気する 바람을 피다라는 표현이에요. 浮気する 바람 피다. 浮気してるでしょ. 뭐뭐 하고 있는 거지. 이러는 거야. 헉, 무서워. 아, 무서워. 그러면서 이 여자친구가 막 옛날에 있었던 얘기를 막 꺼내고 있어. 너 3달 전에 너 막 나랑 밥 먹고 있는데 회사 사람들이 부른다고 나 버리고 갔지. 너 그리고 5달 전에 일요일에 그것도 한 3시쯤 돼가지고 너 그때 내가 말하고 있는데 내 말 안 듣고 핸드폰만 하고 카톡만 했잖아. 너 그때 얼마나 짜증났는지 알아? 너 그리고 1년 전에 전 여친한테 전화 온 거 내가 다 알면서도 넘어가줬는데 또 이런 일이 있는 거야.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이 듣고 있던 남자가 너무 짜증나. 지금 말해야 될 주제 말고 옛날 거가 다 나와. 그래가지고 이 남자가 너무 화가 나가지고 またその話 또 그 얘기야? 남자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남자가 얘기합니다. 또 그 얘기야? またその話예요. 또 그 얘기야? またその話 또 그 얘기야? またその話 또 그 얘기야? またその話 그렇죠, 그렇죠. またその話 그러니까 꼭 뭐 남녀 관계가 아니어도 막 했던 얘기 또 하고 막 그럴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쓰는 거야. またその話 내가 여러분들한테 어제 나 순댓국 먹었다? 그랬어. 그저께도 나 순댓국 먹어서 진짜 맛있었어. 그 전날에도 아, 이제 할매 순댓국 진짜 맛있었어. 내가 오늘 와가지고 여러분 내가 오늘 있잖아. 아, 순댓국 진짜 맛있게 먹었어. 그래도 여러분들 할 수 있는 말. またその話 쌤 순댓국 얘기 언제까지 할 거예요? またその話 그쵸? 여러분들만 합니다. 또 그 얘기야? またその話. 또 그 얘기야? またその話. 오케이.
자, 요거 포함해서 한두 개만 더 하면 돼. 자, 그냥 친구야. 여러분 이거 되게 쓸 수 있죠? 여러분 잘 보세요. 이거 쓸 수 있어. 이 여자친구가 막 언쟁을 하고 있어. 근데 갑자기 이 남자친구의 그 카톡의 그 핸드폰으로 막 동영상을 막 보고 있었어. 그러니까 아, 야, 됐고 기분 풀어, 기분 풀어. 야, 재밌는 동영상 보여줄게 하면서 동영상을 이어폰 끼고 있어 막 보고 있어. 근데 갑자기 카톡 알람이 위에 알림창에 딱 뜨는 거야. 여학생 이름이야. 여자 이름이야. 안녕. 그때 잘 들어갔어요? 하면서 하트 이모티콘이랑 딱 하면서 이렇게 띵동 카톡 하면서 위에 뜬 거야. 그랬더니 이 여자친구가 벌써 표정이 일그러졌어. 그 <laughs> 일그러진 표정을 이제 확인, 체크를 한 거야. 그래가지고 여자친구가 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왜? 뭐야 이거? 그랬더니 이 남자가 아, 그냥 친구야. 아, 그냥 친구야. 이렇게 되는 거겠죠. 아니, 그냥 친구인데 하트를 왜 붙여? 그냥 친구인데 내용이 왜 이래? 이거 뭐 하는 거야? 왜 그냥 친구인데 이 시간에 요 타이밍에 이러는 거야? 그런 거야. 그래서 남자가 또 너무 답답한 거야. 그냥 친구인데. 자, 그냥 친구야. 타다노 도모다치다요. 한 번 더. 타다노 그냥, 도모다치 하면 친구, 다요 하면 뭐 인 거야 뭐 이런 거예요. 그렇죠. 우리 뽀미 친구가 타타타타타타타 나는 도모다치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렇죠. 그냥 친구야. 타다노 도모다치다요. 그냥 친구야. 타다노 도모다치다요. 도모다치는 되게 많이 들었죠. 폰을 던져요. 다시 타다노 도모다치다요. 그냥 친구야. 이거 별거 아니야. 너 이거 뭐야? 아, 그냥 친구야. 타다노 도모다치다요. 한 번 더. 타다노 도모다치다요. 그쵸? 여러분들만 하세요. 그냥 친구야. 타다노 도모다치다요. 그냥 친구야. 아, 그냥 친구야. 그렇죠. 이렇게 쓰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까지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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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 다음 카드가 여기서 여기까지. 자, 그렇다면 우리가 6개를 배웠어. 근데 여기서 너무 많이 하면 여러분 힘드니까 보겠습니다. 6개 했어요. 자, 보겠습니다. 우리 뭐 배웠죠? 기억합니까? 뭐 배웠지요? 우리 뭐 배웠지요? 우리 뭐 배웠습니까? 6개 중에서. 그렇죠. 타다노 도모다치다요. 타다노 그냥 도모다치다요. 자, 또 뭐? 그렇죠. 할 얘기가 있는데. ちょっと話が아름다게도 하나씩 되면 되겠다. 자, 그렇죠. 늙었구만요. 老けましたね. 老けましたね. 늙었네요. 자, 그 다음에 우와키 어쩌고저쩌고. 그렇죠. 그렇죠. 바람 피고 있지. 바람 피고 있지. 우와키 시테루 데쇼. 그렇죠. 그렇죠. 또 뭐 했었지? 우와키 시테루 데쇼. 아, 그렇죠. 화 안 났어. 화 안 났다고. 오코테나이. 오코테나이. 나머지 하나는? 기억이 안 나. 나도 기억이 안 나. 아, 맞아, 맞아. 우리 네이버 TV님, 그쵸? 또 그 얘기야? 맞다, 소노 하나시? 우리가 이렇게 해봤어요. 그리고 아까 전에 이렇게 또 해봤고, 그쵸? 여러분 아마 오늘 배우는 거는요. 오늘 다 기억 못해요. 우리가 만약에 10개를 했으면 그 중에 한 개 기억나면은 진짜 잘하시는 거예요. <clears throat> 여러분 있잖아. 이거는 기억을 하고 막 여러 번 쓰고 뭐 문법을 분석하고 그렇게 접근한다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입으로 따라하면 끝이에요. 입으로 따라하면 끝이고 한 번씩 기억해내는 거, 같이 기억해내는 거 끝이고. 그러니까 목표는 뭐냐면 언제 어디 가서 일본 드라마에서 나 저거 들어본 적 있어. 이거를 바라는 거예요. 근데 재밌어요. 고마워요.